안녕하세요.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과자 스낵은 크라운에서 나온 메이플콘 카라멜입니다. New! 이렇게 해서 새롭게 된 맛이라고 합니다. 메이플 뭐 하면 캐나다의 퀘벡의 메이플 시럽 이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뭐 메이플 하면은 뭐 그 꿀 같은 뭐 이제 그런 시럽 같은 그 달달한 뭐 그런, 어, 맛이 나는 뭐 그런 것 같아요. 예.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뭐 그런 과자인 것 같고, 약간 뭐 캐나다 품에, 품에 그런 과자 이렇게 해가지고 메이플 시럽은 여기 나와 있네. 또 설명이 아주 친절하게. 예. 캐나다 동부 퀘벡의 풍부한 산림 중에 단풍나무에서 수액을 정제하여 만들어지는 시럽이에요. 뭐 이렇게 해서 나온, 예, 과자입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뭐 대부분 sweet하고 뭐 이렇게 좀 달콤한 그런 것들은 뭐 카라멜 맛이라든가 뭐, 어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벌꿀, 허니 뭐 이러는데, 요거는 이제 캐나다 퀘벡의 이제 메이플 시럽 이 점 사 퍼센트로 해가지고 약간 뭐 건강도 웰빙 시대에 맞춰서 이제 시럽도 이제 나무에서 나오는 뭐 이런 수액을 정제해서 만들어진 그런 시럽으로 이색적으로 맛을 낸 뭐 그런, 어, 그런, 어, 과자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옥수수 콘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 같고요. 이제 메이플 나무에서 이제 이렇게 뭐 방법까지 나와 있네요. 수액을 끌어내서 농축하면 이제 메이플 시럽이 완성된다고 한, 합니다. 예. 이렇게 보시면은 뭐 여기 보면 옥분, 옥수수, 어, 호주산 백설탕, 혼합식용, 뭐 팜 올리시, 올레인유, 뭐 해바라기 뭐 이런 식으로 다 해가지고 만들어져 있고요. 뭐 영양 성분 보면은 열량 삼백구십 칼로리에 탄수화물 오십 그램, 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, 당류 이십이 그램에 단백질 이 그램 사 퍼센트, 지방 이십 그램에 삼십구 퍼센트, 나트륨 이백십 밀리그램에 십일 퍼센트, 콜레스테롤 십 그램에 삼 퍼센트 해가지고 만들어진 메이플콘입니다. 메이플콘. 그래가지고 한번 어떤 맛인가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보면 옥수수가 사십사 점 이 퍼센트, 캐러멜 소스가 일 점 팔 퍼센트, 이게 유처리 제품이라고 하고요. 예. 자, 요거 하나 먹으면 삼백구십 칼로리인데, 예, 크라운 제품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을. 예, 뭐 달달한 뭐 그런 맛이겠죠. 예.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. 야, 완전 크다. 우와, 이만해요. <laughs> 무슨 뭐 그거 뭐야 이거, 누에고치처럼 생겼는데, 누에고치 아주 엄청난 큰 옥수수 콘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어우, 냄새가 아주 그냥 카라멜 냄새가 그 단, 단맛 향 있잖아요. 이게 향기가 이 개봉하자마자 팍 퍼지는데요. 아주 예. 바삭한 그런 느낌이고, 예, 메이플 콘이라고 하니까 한번, 예, 한번 맛을 한번 볼게요. 어떤 맛인지.
음, 바삭바삭한 그 카라멜, 아 이거 옥수수 콘이고요. 굉장히 바삭거려요. 근데 겉에 카라멜은 이게 묻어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 시럽이 뭐 충분히 묻어 있어서 바삭은 한데 이렇게, 이렇게 딱딱한 게 이렇게 씹히지? 그런 식감이 조금 입에 걸리는 게 있어서 조금 그렇긴 한데, 달달하고 옥수수의 그 바삭한 고소한 맛 이런 것들이 잘 살려져 있는 그런 콘인 것 같아요. 아주 크기가 어우 굉장히 웅장하죠. 막 이렇게 보면 단맛도 막 그렇게 강한 단맛이 아니라 음, 은근하게 퍼지는 그런 카라멜 그런 느낌하고 이 메이플 시럽의 그 달달함 뭐 이런 것들이 옥수수 콘 과자하고 잘 어우러진 뭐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아. 근데 뭐 여기 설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캐나다 퀘벡에 메이플 시럽이 뭐 이 점 사 퍼센트 들어있다 그래도 뭐 그런 느낌은 네, 크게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요. 그냥 카라멜 콩과 땅콩 있잖아요. 어, 그런 제품을 좀 더 크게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? 뭐 그런 느낌의 과자. 근데 여기 굉장히 옥수수 콘이 커서 그런지 이 씹는 식감, 이 씹어지는 게 아주 두껍고 이래가지고 예, 굉장히 그런 것들이 잘 느껴지는 그런 맛이고요. 네. 아이들이나 뭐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다. 여러분들도 한번 요 메이플 콘 카라멜 요거 한번 예, 기회 되시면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고요. 단맛 좋아하고 이 옥수수 콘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, 과자 그런 분들한테는 한번 좀 먹어볼 만하네요. 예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 근데 씹을 때마다 이렇게 딱딱한 게 씹혀. 아, 뭐지 이거? 아우 막 마지막에 씹을 때마다 뭐가 이렇게 딱딱한 게, 아, 계속 먹다가 이빨 부러질 수도 있겠다. 잘못 먹으면. 아, 이건 좀 개선해야 되겠는데 이거.